자, 이번 시간에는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 관계는요. 자, 두 직선이 있어요. y는, 자, 표준형으로 생각할게요. 엠엑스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이 있고, y는 m-x 플러스 n-라는 두 직선이 있다. 이 직선, 두 직선이 위치 관계를 생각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평행하다. 두 직선이 평행하다. 자, 평행하다는 것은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두 직선이 만나지 않고 기울기가 똑같은 거. 얘들 만나지 않은 거예요. 같은 평면상에 있으면서 만나지 않은 것을 우리가 평행하다 얘기하는 거예요. 평행한 조건은 뭐죠? 기울기가 같죠, 그죠? 그리고 y절편이 어디든 y, y축이 있을 거잖아요. y절편이 다르죠. 다시 말해서 얘는 두 직선이 평행한 조건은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 그리고 y절편은 달라야 된다. 이게 바로 평행 조건이에요. 되겠습니까? 자, 위치관계 두 번째, 일치다. 자, 일치라는 건 뭐냐면요. 두 직선이, 두 직선이 있으면 이거와 이것이 완전히 포개지는 거예요. 완전히 포개지면 뭡니까? 기울기도 같아야 되고 y절편도 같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치 조건은 일단 기울기도 같아야 되고 동시에 y절편도 똑같아야 된다. 이것은 그래프가 완전 일치한다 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한 점에서 만난다. 자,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이때는요, 기울기만 다르면 무조건, 직선은요, 기울기만 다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요. 기울기 다르면 어떻게든, 기울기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 기울기가 다르다 하는 소리는 m과 m-가 다르면 얘는 무조건 두 직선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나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자, 한 점에서 만나는 관계 중에서 특별한 경우, 그걸 사라 할게요. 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얘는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m과 m-가 곱해서 마이너스 일일 때, 여러분 m과 m-가 같을 수는 없죠, 그죠? 만약에 같다면 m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죠? 수직으로 만난다는 소리는 한 점에서 만나는 특별한 경우예요. 수직으로 만난다는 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특별한 경우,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은 그렇다. 자, 이것은 제가 잠시 증명을 할게요. 자, 저거는 자, 자 얘가 얘가 y는 엠엑스라고 할게요. 엠엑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얘가요, 수직인 요 직선, 원점을 지난 직선, 요것을 y는 m-x라고 할게요. m-x. 자, 그리고요, 여기서요, x는 일을 끌게요. x는 일, x는 일. 뺐다간데, x는 일. 자, x는 일을 끌게요. 자, 일을 껐기 때문에 요 점은 뭐가 됩니까? 일, m이 되고요. 그죠? 요 점은 어떻게 되죠? 일, 마이너스, 아니, 일, m이 돼요. m 다시. 자, 얘가 일 대입하면 되니까 일, m 다시야. 이거 원점이고. 자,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거리는 뭡니까? 두 점 사이 거리 아시죠? 그죠? 얘 빵빵이니까 얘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즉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고, 그죠? 자, 요거 길이는 어떻게 되죠? 얘도? 자, 얘도 뭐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죠. 루트 m 다시 제곱 더하기 일 제곱이야. 이렇게 돼요. m 다시 제곱, m 다시 제곱 이렇게 돼요. 자, 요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두 점 사이 거리겠죠? x는 일 같으니까 요거 빼기 요거죠. 그죠? m 빼기 m 다시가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죠. 그죠? 자, 여러분 피타고라 정의를 할게요. 이거 수직이니까요. 피타고라 정의에서 m 빼기 m 다시의 제곱은 이거 제곱은 요거 제곱. 자, 요거 제곱은 루트 없어지죠? m제곱 더하기 일이고. 자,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은 요거 m 다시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m 다시 제곱 더하기 일이 되죠. 그죠? 자, 그럼 얘 정, 얘 전개하면요. m제곱 마이너스 이엠 m 다시 더하기 m 다시의 제곱은 m제곱 더하기 m 다시의 제곱 더하기 일, 일, 이가 되죠. 자, 그러면 얘랑 얘랑 날아가죠. 그죠? 그렇죠? 결국 뭡니까? m, m 다시는 마이너스 m 다시는 이가 되니까 m, m 다시는 마이너스 일이다. 즉, 두 직선에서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두 직선은 반드시 수직이다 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한 점에서 만나는 건데 특별하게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얘들은 수직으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나되 수직으로 만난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했는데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그 문제를 보면요. 자, 보세요. 거기 문제 일 번 보면, 자, y는 x 플러스 이야. 자, 두 번째, y는 ax 플러스 삼이다. 자, 위치관계를 따지는데, 얘 y절편이 다르기 때문에 뭐 일치는 없어요. 그죠? 자, 첫 번째 조건이 뭐냐? 평행하다. 자, 평행하다. 평행 조건은 뭡니까? 기울기 같으면 되죠. 그죠? y절편은 다르니까 뭐 할 필요 없고요. 그죠? 평행한 조건은 a는 일이다. 두 번째, 수직이다. 자, 수직이 뭡니까? 두 직선의 곱, 두 직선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수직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번에는요, 지금 요것을 요 조건에서 우리가 했는데요. 자, 이렇게 했는데요. 요번에는 뭐냐면 직선을 좀 일반형으로 바꿀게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 제곱.
자, 두 직선은 a x 플러스 b y 플러스 c a 제로. 자, 물론 여기서 ab 곱한 거하고 어, 얘도 영이 아니고 a b 가 곱한 것도 영이 아닐 때만 생각할게요. 알겠죠? 무슨 말입니까? a, b, ab 하나도 영 없다는 소리야. 자, 이럴 때를 생각해 볼게요. 자, 자, 이럴 때 생각하면, 자, 얘 보시면요. 평행 조건은 어떻게 되느냐? 똑같이 평행 조건은, 자, 지금 여기서 평행 조건 이렇게 따지는 거 똑같이 해요. 얘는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얘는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야. 그래서 얘는 y는, 자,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야. 표준으로 바꾸면. 얘 표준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y는 마이너스 b a x 마이너스 어, b c. 자, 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버리니까 결국 얘 평행 조건은 뭡니까? 평행 조건은 마이너스 b분의 a와 기울기와 마이너스 b a-가 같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b분의 c와 y절편 마이너스 b c-가 다를 때, 그렇죠? 다를 때 우리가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죠? 이럴 때 우리가 두 직선은 평행하다는 거죠. 기울기 같고요. 그죠? 예, 기울기. 그 다음에 절편, y절편이 다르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요것을요 좀 예쁘게 만들어 줄게요. 자, 얘가, 얘가 무슨 말이죠? 기울기 같다는 소리죠. 얘는 무슨 말이죠? 절편이 다르다는 소리죠. 그러면 여기다가요, 쌤이요, 양변에 어, 마이너스 a-에 a-분의 b를 곱할게요. 양면에 요거를 곱할게요. 양변에. 자, 여기다 곱할게요. 마이너스 b분의 a에 곱하기 마이너스 a b를 곱할게요. 자, 여기 좌변에다 곱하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요 플러스 돼버리고요. b 날아가니까 좌변 곱하면 a-분의 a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좌변에다 곱하니까 뭐가 된다? a-분의 a-분의 a가 됐고, 얘는. 자, 또 우변에 똑같이 곱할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b a-에 자, 곱하기 얘를 똑같이 좌변, 우변 똑같은 거 곱합니다. 자, a b. 그럼 얘는 날아가 버리고 얘는 플러스 돼버리고 b b가 되죠. 자, 여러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기울기 같다는 말은 우리가 이렇게 쓰면 되는데요. 기울기 같다는 말은 또 이렇게도 쓸 수 있죠. 맞죠? 기울기 같다는 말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아, 이 식에서 이렇게 표준형으로 안 바꾸고 일반형에서 x의 계수와 b와 y의 계수의 비가 같으면 아, 두 직선의 기울기는 같구나. 굳이 이렇게 안 바꿔도 되는구나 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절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절편도. 자, 얘가 다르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쌤이 양변에다 마이너스 c-에 b를 곱할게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c b를 곱하면요. 자, 자, 여기 C B를 곱하면 얘는 뭡니까? C 분의 C가 되고요. 자, 여기다 C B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B 분의 B가 돼요. 얘가 다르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얘가 다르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Y의 계수의 비와 상수항의 계수의 비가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Y절편이 다르다는 소리예요. 다시 말해서 얘가 얘니까 여기다 그냥 집어넣을게요. C C 일이 돼버리면, 자, 이제는 결론을 낼게요. 자, 보세요. 얘는 지금 이 식에서, 야, 이거 표준형을 안 바꾼 상태에서 일반형에서 보세요. X의 계수의 비와 Y의 계수비가 같다, 기울기 같다 하는 소리고요. 그리고 상수항의 계수의 비가 다르다, Y절편이 다르다. 그러면 이게 바로 뭡니까? 평행 조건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표준형으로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제가 다룰 생각입니다. 자, 이거 좀 너무 빼다 근데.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서요. 자, 표준형으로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평행 조건을 구하라 하면요. 자, 평행 조건은 x의 계수의 비와 y의 계수의 비가 같으면 기울기가 같다는 말이고, 여기에서 상수항의 계수비가 다르면 y절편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일반형인 상태에서 x의 계수와 y 계수비가 같으면 기울기 같고, 얘들과 얘가 다르면 y절편이 다르다. 즉 평행 조건입니다. 자, 일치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이걸로 보면 A A, B B, 기울기 같고 일치 조건은 뭐죠? y절편까지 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일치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형으로 썼을 때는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우리가 일반형으로 썼을 때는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자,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뭐죠? 기울기가 다르다는 소리죠. 그죠? 그럼 얘죠? A A와 B Y, X의 계수의 비와 Y의 계수비가 다르다, 기울기가 다르다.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난다. 똑같은 말이죠. 자, 수직이다 하는 말은 뭡니까? 두 직선의 기울기 곱. 자, 얘 기울기 아까 뭐였죠? 제가 얘는 마이너스 b분의 a였고요. 얘 기울기 얼마였죠? 마이너스 b a-였어요. 자, 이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우리가 수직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 해보면 마이너스가 플러스에서 b, b A, A-는 마이너스 일, A, A-는 마이너스 b, B 넘기면 A, A- 플러스 B, B-는 영. 여러분, 수직인 조건은요. 자, 수직인 조건, 특별하게 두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 되는 조건은 뭐와 같습니까? X의 계수와 곱한 것, Y의 계수끼리 곱한 것의 합은 영이 되면 이거와 똑같은 말이다. 자, 이렇게 정리되겠죠.
그래서요, 이제는 우리가 어, 두 직선의 위치관계에서 이렇게 표준형으로 냈을 때는요, 기울기 같고 절편 다르면 평행, 기울기 같고 절편까지 같으면 일치, 기울기 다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고, 특별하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두 직선은 수직, 한 점에서 만나지만 수직으로 한 점에서 만난다 하는 거고. 자, 이렇게 표준형, 일반형으로 돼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평행은 기울기 같고가 뭡니까? x의 계수의 비와 y 계수비가 같으면 기울기 같고, 그리고 상수의 계수비 다르면 y절편 다르다. 다 같으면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아, y절편도 같다. 일치. 평행, 일치. 기울기 다르다. x 계수의 비와 y 계수비가 다르면 기울기 다른 거예요. 한 점에서 만나고. 특별하게 x의 계수의 곱과 y 계수의 곱이 합해서 영이면 두 직선은 수직이다. 이거와 똑같은 말이다 하는 겁니다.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고 있고요. 지금 몇 페이지 하냐면 삼백이십칠 페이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교점의 개수를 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 두 직선의 교점 개수. 자, 평행할 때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겠습니까? 영이죠, 그죠? 만나는 점이 없다는 소리예요. 자, 이것을 우리가 방정식으로 생각한다면 연립방정식 해, 연립방정식 해, 방정식의 해, 해의 개수를 볼게요. 자, 얘는 평행하다. 연립방정식 해는 뭡니까? 없어요, 그죠? 얘는 없다. 우리가 이것을 뭐라 한다? 우리가 불능이라고 하죠. 자, 연립방정식에는 불능이다. 이렇게 돼요. 자, 교점의 개수 일치하는 경우는 뭡니까? 교점의 개수 무한대로 많다. 무한대로 많다. 무한대로 많다. 이걸 우리가 뭐라 하죠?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교점의 개수가 일치하면, 뭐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일치하면 서로 연립해서 같은 것이 무한대로 많잖아요. 그죠? 자, 이때는 우리가 우리, 우리 방정식은 뭐죠? 무수히 많다 하기도 하고 무수히 많다 하기도 하고 뭐라 했죠? 부정이다. 이랬죠. 이렇게 된다. 자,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한 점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근이 뭐죠? 근은 한 쌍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확장해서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이것을 여러분들이 같이 생각해서 풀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한번 정리를 잘 해보세요. 자, 그러면 거기에 밑에 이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자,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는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번 보니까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일은 제로. 자, 일반형으로 쓸게요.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오는 제로다. 자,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A 값을 구하라. 첫째, 평행하다. 자, 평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일반형으로 했을 때는 x의 계수의 비와 y의 계수의 비가 똑같아야 된다. 그렇죠? 물론 상수의 계수가 다르겠죠. 그죠? 이거 사분의 이하고 오분의 일 다르잖아요. 그죠? 그럼 a가 뭐가 되면 됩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죠. 그죠? 그러면 평행하다. 마이너스 이면 이분의 일 똑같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수직이다. 수직이다는 뭐죠? 에이에이 더하기 비비 다시가 영이 되면 수직이죠. 그죠? 자, A, A 다시 더하기 B 마이너스 일 곱하기 A는 영이면 수직이죠. A는 얼마입니까? 팔일 때 우리가 수직이 된다. 두 직선은 수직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죠?